안녕하셨습니까? 함께 깨치고 함께 성장하는 원더풀 인생 후반전의 파파홍입니다. 오늘은 고상하게 한 예술가의 이야기로 시작해야겠습니다. 18세기 프랑스 로코코 시대에 궁정화가로 활동하며 당대 가장 유명했던 여성 초상화가 엘리자베트 비제르 브랭은, 발음이 어렵죠? 딸 줄리와 함께한 자화상을 그렸습니다. 엄마는 딸을 살포시 안았고 딸은 엄마의 품에 안겨 엄마의 목을 끌어안는 모습입니다. 그림 속 모녀는 세상 여느 엄마와 딸처럼 아주 사랑스러움이 넘쳐납니다. 딸과 함께하는 자화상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이 그림을 그리기 3년 전인 딸이 6살이었을 때도 딸아이를 무릎 위에 안고 있는 모습을 그렸습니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소중한 외동딸이었으니까요. 그렇게 엄마와 딸은 사랑이 넘쳐납니다. 하지만 이 모녀는 후에 세상에 둘도 없는 원수지간이 되고 맙니다. 이 둘을 누가 갈라놓았을까요? 18세기에는 재능이 제 아무리 뛰어나다 해도 여성이 화가가 되기란 거의 불가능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르브랭은 궁정 화가가 되었고 여러 귀족들과 부유층은 그녀에게 초상화를 의뢰하고 싶어 할 정도로 실력을 인정받았습니다. 그 유명한 루이 16세의 왕비인 마리 앙투아네트의 여러 초상화를 그린 것도 그녀였습니다. 프랑스 파리에서 그녀의 명성은 자자했죠. 그런데 그만 프랑스 혁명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딸의 나이 9살 때였습니다. 딱 그림 속 두 모녀의 모습이 프랑스 혁명이 나기 직전의 모습인 듯 싶습니다. 프랑스 혁명이 일어나자 궁정화가였던 그녀는 딸 줄리만 데리고 프랑스를 도망쳐 나와 이탈리아, 헝가리, 러시아 등을 돌아다니면서 활동하게 됩니다. 프랑스에 있을 때부터 유럽 전역으로 이름이 널리 알려진 탓에 어느 나라를 가든 그녀에게 초상화를 맡기고 싶어하는 왕실과 귀족들이 있었습니다. 12년 동안 홀로 줄리를 그렇게 키워 모성에 강한 화가라는 별칭을 얻은 그녀는 성공적인 활동을 이어가 유럽 주요 10개 도시에서 미술 아카데미 회원으로도 선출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프랑스에 남아있던 남편은 한국의 기러기 아빠처럼 아주 성실하게 생활비를 보내기는커녕 프랑스에 있던 아내의 재산을 빼돌려 음주, 가무와 도박을 즐기며 방탕한 생활로 아내 속을 뒤집어 놓았습니다. 남편이 정신을 못 차리면 못 차릴수록 그녀는 딸에게 더 집중했죠. 딸을 귀족 집안의 아이처럼 개인 교사를 두고 홈스쿨링을 시켰습니다. 딸은 엄마를 닮아 총명했습니다. 여러 나라 언어를 자유롭게 쓰고 말할 수 있었고 음악에도 조예가 깊었을 뿐만 아니라 엄마의 재능을 물려받았는지 그림도 잘 그렸습니다. 그야말로 18세기 귀족 여성들이 이끄는 살롱 문화에 최적화된 교양 있는 여성으로 자라난 거죠. 하지만 딸 줄리는 안으로 곪아가고 있었습니다. 외동딸로서 엄마의 온갖 사랑을 독차지해 분에 넘치는 생활을 하고 있었지만 아빠에 대한 엄마의 분노도 온전히 자신이 다 받아줘야 했기 때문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아무리 사회적으로 명성이 드높다 하더라도 배우자로부터 사랑받지 못하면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죠. 더구나 남편이 주색에 빠져 모아놓은 재산까지 탕진해 가고 있다면 그 썩어 들어가는 심정은 이루 말할 수 없었던 게 분명합니다. 그런 엄마에게 딸은 희망이자 탈출구였으며 불행한 시기를 함께 버텨내는 영혼의 동반자이자 반려자이기도 했고 또 아픔과 슬픔마저도 공유하는 영원한 친구였습니다. 딸 줄리는 방랑자처럼 이 나라 저 나라를 또 돌아다니며 먹고 살기 위해 악착같이 그림을 그려야 하는 엄마의 고단한 삶, 바람둥이 도박쟁이 남편을 둔 엄마의 불행, 딸을 잘 키우고 싶어 모든 것을 쏟아붓는 엄마의 애정 결핍, 남편에 대한 분노로 쏟아내는 험담과 욕설, 엄마의 지나친 간섭과 참견을 오롯이 받아내며 청소년기를 보내야 했던 겁니다. 이렇게 자란 아이의 마음은 또 오죽했겠습니까? 엄마가 딸의 생활의 간섭이 날로 지나쳐서 비밀리에 딸 결혼 상대까지 정해놓았을 정도였습니다. 후에 이를 알게 된 줄리는 독선적으로 되어버린 엄마에게 복수라도 하듯이 다른 남자와 결혼해버립니다. 물론 그 결혼 생활이 오래가지는 못하고 이혼을 하게 되지만 이 결혼을 계기로 해묵은 감정까지 폭발하고 말아 결국 엄마와 딸은 마침내 상종도 하지 않는 사이가 되어버립니다. 딸 줄리는 39세가 되던 해에 짧은 생을 마감하게 되는데 임종의 순간까지도 엄마는 딸의 얼굴을 보지 않았습니다. 딸에 대한 깊은 애정이 배신감으로 바뀌면서 철천지 원수에게나 품을 수 있는 증오심으로 변했던 겁니다. 그림 속 다정했던 두 모녀가 이렇게 생을 마감하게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한편의 드라마 같죠? 지금도 우리 주변에서 이렇게 비극적인 드라마를 찍고 있는 엄마들이 많이 있습니다. 딸은 엄마의 친구라면서 할 얘기 못할 얘기 전부 해대는 거죠. 들어봐야 하나도 기분 좋을 리 없는 고리고짝 시댁에서 속 썩은 얘기, 남편이 속 썩인 얘기, 결혼하자마자 변해버린 아들에 대한 섭섭한 마음까지 딸에게 다 하소연을 합니다. 성인이 되어 친구가 된 딸이 이런저런 전후사정 다 이해해 줄 거라 믿고 가슴에 쌓인 한탄과 곪아 터진 상처와 같은 부정적인 이야기를 딸에게 마구 쏟아내는 이 엄마들은 참으로 이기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동년배 친구들도 받아주기 어려운 것들을 딸에게 쏟아내고 받아달라고 응석을 벌이는 겁니다. 더구나 시시때때로 기회가 되면 귀가 닳도록 들었던 이야기를 무한 반복하는 엄마를 어린 딸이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성인이 되었다 한들 그건 받아내기 힘듭니다.
말이 좋아 친구지 아들과 동등하게 대우하며 키우지도 않았으면서 딸을 친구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배설물을 담는 감정 쓰레기통, 하수 처리장쯤으로 쓰고 있다는 사실을 엄마들은 절대 모릅니다. 딸들은 엄마의 하소연, 한탄, 불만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릴 수 없는 처지입니다. 그게 다 어차피 딸의 할아버지 할머니 이야기고 아빠의 이야기고 오빠와 남동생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딸이 무슨 죄로 그 무거운 이야기를 다 듣고 그 짐을 대신 짊어져야 하느냐 말입니다. 그건 너무 가혹한 처사죠. 이제 그만 좀 하라는 반응을 보이면 너도 한번 겪어보라는 둥, 너도 자식 낳아 키워보라는 등의 얘기는 덕담에 속하는 편입니다. 그냥 너랑 꼭 닮은 쌀쌀맞은 딸을 낳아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나처럼만 겪어보라고 딸에게 아주 저주를 퍼붓는 엄마들도 많습니다. 어려서는 딸이라고 섭섭하게 대하고 행동을 옥죄 놓고서는 성인이 되었다고 어느 날 갑자기 일방적으로 친구처럼 지내자고 하는 것도 말도 되지 않습니다. 더구나 모름지기 딸과 친구처럼 지내기를 원한다면 모녀 관계가 특별하긴 하지만 인간관계인 만큼 과도한 기대로 딸에게 의무감을 지우거나 부담을 줘서는 안 될 일입니다. 딸은 딸이고 엄마는 엄마입니다. 딸과 엄마는 친구가 될 수 없습니다. 딸을 곁에 두고 오래도록 보면서 지내고 싶다면 괜한 착각으로 딸을 힘들게 하지 마시자고요. 엄마는 딸을 자신을 위한 감정 쓰레기통, 감정 배수구로 써서는 안 됩니다. 영상을 보신 모든 부모들이 자식과 두런두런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살아가시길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딸은 친구가 아닙니다. 아셨죠? 원더풀 인생 후반전에 멋지게 나이 먹기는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자랑질, 지적질, 아는 채, 있는 채 하는 사람들에게 지치셨죠? 상대방의 얘기 경청하고 익은 벼처럼 겸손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 있습니다. 바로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입니다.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은 친구가 필요하다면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로 오시면 됩니다. 아래 댓글란 맨 위에 초대글을 올려놓을 테니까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아주 간단하게 회원가입이 됩니다. 아참! 냉소적이고 비아냥거리고 자기주장 강하고 남 얘기에 이죽거리는 분은 죄송하지만 절대 사양합니다.